빠빠빰 둘.
둘, 셋. 나나나.
나 한 번만 더. 존나 이쁘다 이거 새끼야.
누구야?
너. 나.
고마워요.
아, 이분 너무 좋아. 알아?
아니, 내 남자친구들이.
유강민 베리베리 베리베리.
내 유튜브.
다 맞죠?
얼굴 박제해버린다.
이상원밖에 안 뽑는데. 이상원 준서도 한 번만 뽑아줘.
나 오늘 데뷔하는 날이야. 오늘? 저의 컨셉은
조원 아니야? 조원 씨야. 그럼 무조건 건우는 데뷔한다는 뜻이야.
이시원 닮았는데?
이거 뭐야?
뭐야 얘는? 이시원 닮았는데?
오, 유강민. 야, 나 어제 유튜브 영화관에서 봤거든? 목걸이가 진심 개 미쳤어, 지금.
나 왜 이래? 야, 방황이라며.
아직 진화 중이라서 얼굴은 못 비춰.
<laughs> 아니, 나 폰 안 낼 건데? 아니, 폰 내도 어차피 패드 있어. 괜찮아. 야, 나올래?
야, 너 오늘 되게
반짝반짝해. 나 글리터 하나도 안 썼는데?
야, 네 인생이 반짝반짝.
아, 근데 가릴 애들이 너무 많은데?
야, 나와. 나 니네 키 맞추려고 구두 이거 들고 왔어. 나랑 같이 옷 갈아입으러 갈래? 니네 키 맞추려고 구두 이거 들고 왔어, 조율이.
나 브러쉬 빌려. 나 팔레트.
안녕하세요. 자, 선배 유튜버 저에게 덕담 한마디 해주세요.
일단은 유튜버는 노잼이면 안 돼요.
그죠, 그죠.
빨리빨리 재밌게 해봐.
재밌게?
맞는데?
재밌게?
알아서 해.
재밌게.
오케이.
<laughs>
야, 정현아.
왜 나와줘?
너랑 있으니까 내가 너무 뚱뚱해 보여.
야, 근데
구두를 신으면 키가 커지죠. 내가 윤진이보다 키가 커. 봐봐, 내가.
너보다 키 커져.
어이없네. 야, 나도 구두 신었지 이랬어.
야.
너도 나올래, 현수야?
현수야 진심이야?
그냥 서 있어 여기. V 해줘, V. 그래, 고맙다. 인사해. 아, 의자에 갈. 현수야, 한 번만 봐주면 안 돼?
현수야 오늘은 봐줘야겠네 솔직히. 야 솔직히 오늘은 봐주자.
아니야, 나 우리 반문 잠겨 있어서 우리가 못 들어가.
의성쌤한테 가.
아니, 분명
어, 윤서다 윤서.
모자이크 해줄게, 일로 와.
나도 같이 있을래요.
저 선도입니다. 깝치지 마세요. 선도가 다.
야, 마오리족인데?
이렇게, 아니 이렇게 빨리 하면 안 돼.
거울 좀 쓸게요.
근데 지금 약간 뒤꿈치가 아플라 그러니까 구두를 벗어주는 게 나아.
고데기 있는 사람 고데기, 판고데기.
야, 너 아프려고 한 저기 있던데? 아, 판고데기 모르겠다. 걔네 봉고데기야.
아, 판고데기. 얘네 봉고 판을 할 수 있을까?
절대 못하지. 야, 판으로 봉은 해도 봉으로 판은 안 되지.
내 유튜브에.
뭐야, 비나 귀엽다 쟤.
하고 도망가는 게 개웃기네.
내 유튜브야. 괜찮아, 내가 해줄게. 기다려. 종현아, 니 여기 나와줘.
우리들이 여자 있는 손을 따라서.
아니, 근데 이걸 디버스로 찍는 거야?
아직 안 정했어. 야, 나 유튜브 이름 정했다.
쟤는 컨셉이 뭐야? 불안이구나. 개쩐다. 멋있다. 주황색 하나 그러면?
아?
와, 씨.
이거 자랑하기.
야, 정현아, 니 대박. 내가 열심히 그렸지.
나 머리 묶어주라.
우리 반이 잠겼어.
유튜브에 출연해야 돼, 못 그려.
뭔 컨셉이야? 착시현상?
아, 소심이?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될 수, 제가 이렇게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다 효린이의 미안하다, 내가
강일우는?
강의 꺼졌대요. 근데 나 지금 배고픈데? 너 그거 재밌잖아.
오늘 얼굴 너무 별론데? 윤진이 미용실 차렸네?
가방.
와, 쟤 개못생겼는데? 야, 봐봐.
야, 내가 모자이크 해줄게.
모자이크 말고 편집은 안 되는 거예요?
야, 아니, 김시우.
편집은 없어.
아니, 야, 봉고 찢어졌어?
모자이크야. 귀 맞고 찢어졌어. 나 하고 오자마자
야, 정하늘.
누구야?
어?
이루.
어.
너.
아, 존나 모르겠다 진짜.
유빈아. 어떻게 됐어? 야, 이유빈 버즈 어떻게 됐어? 야야야야.
김소윤.
야야야. 버즈 어떻게 됐어? 버즈 어떻게 됐어?
버지 안 오고 미키만 갖고 와. 아, 버지 그 새끼? 아, 공룡 씨발.
뽕 살리는 게 개웃기네.
아, 생일.
야, 나 다른 자리 가야 돼.
나 그거 음역 라인
저는 밥 먹음이요. 인발.
네.
저도요.
보이시나요?
역시 금손 윤진님.
야, 강훈아 너 뭐야? 야, 머리 묶어야 돼. 야, 이거 206 아니야?
한번 여기 뒷모습
206 그지?
보이? 예.
야, 강훈이 개 귀엽다. 우와, 야, 개 잘했다.
얼굴 나오실래요?
아, 근데 저거
머리 어떻게?
야, 진짜 똑같이 생겼어. 진짜 바나나랑 똑같아.
하나 땄는데 이렇게.
안녕하세요. 얘랑 뒤에 자랑하고 가세요. 카메라에.
윤진이가 짱이야. 이거 맞아? 몇 명의 머리를 묶어주신 거죠?
3명. 와우. 꼬리비.
그냥 다 찍고 다니는구나.
어, 괜찮은 것 같아. 한 모자 써봐. 거울 너무 많이.
좀 사이좋게 해봐.
빨리 포즈 지어줘. 이준서.
여기 보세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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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여기 보세요. 웃으면서. 우울하다. 아이 귀엽다.
갑자기 낮아졌어.
다음 포즈.
아, 뭐야, 윤진이 이거? 아, 뭐야, 적당히 치라.
나는 내 유튜브야. 야, 조율이. 너도 나와.
나도 같이 찍을래.
준서도 와, 준서.
하나, 둘, 셋.
준비한 거야?
돈 안 입고 다니면 잡혀가잖아.
자, 뭘 보고 있어요? Why does boy prefer white shoes? 자, 하얀 신발을 고르는 뭐에 대해서?
Why? 뭐뭐 때문에.
뭐 때문에 주의할
배고파요. 젤리 먹을래?
그래서 이게 사진 촬영 형으로
감사합니다.
아, 마이크 먹을 거야? 선영아, 마이크 먹을 거야? 이제는 앉아도 다는데?
하나 먹을래?
이제 공부할 거지? 자,
먹고 하겠습니다. 아, 죄송해요.
자, 힘 빠지게.
죄송해요.
힘내봐요.
죄송해요.
아자. 분위기 좋으니까 그렇게.
아, 죄송해요.
오늘만.
오늘이 분위기가 분위기인지라.
간다. 아니, 아니, 아까부터 그러셔야죠.
야, 이원우. 이원우.
자, 저는요.
기뮨진이 못
건강하게 먹는 게 중요하니까.
감사합니다.
네.
이제 막 열심히 달려야 돼, 알았지?
인사할래?
잘 어울려.
민지야,
빙봉 빙봉 빙봉.
민재야, 너도 인사해줘. 아니, 인사해달라고. <laughs> 인사해달라고.
모자가 너무 크신 것 같아요.
기혜윤 자요, 기혜윤. 아, 재영이 옷 뭐야? 왜 바꿨어?
하나 많이 함께 빌려줬어요.
나순쌤도 인사하실래요?
윤진이의 브이로그.
안녕하세요.
민지 너무 멋져요.
아, 감사해요. <laughs>
존나 좋아해. 꺼져. 나도 나올래.
안녕.
배 안 빠지는데?
오늘 우리 공주님.
공주님, 오늘 컨셉이 뭔가요?
오늘은 벨 컨셉이에요.
아니라
선배님, 저의 유튜브 노하우 한 번 더 알려주세요.
일단은 유튜브는요, 좀 이렇게 사람이 많아야 재미있고요. 그리고 좀 말을 좀 많이 해야 돼요.
오늘 여기 영상에 나온 모든 분들, 여기 영상에 나온 모든 분들 저의 유튜브 구독해주세요.
엄청 많아졌어.
안 하면 바보.
네.
안 하면 바보.
아, 바보니까 안 할게.
나오셨어요.
저도 브이로그 찍고 싶었는데
왜 이렇게 이쁘죠, 오늘?
응, 응.
괴롭히지 마세요.
그러니까 저 선도예요. 니 자치실로 따라오세요. 어?
사실 저도
뭐야, 내 불안이.
불안해지고 싶고
불안이. 불안이. <laughs> 불안이 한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어쩌다 이 컨셉을 하셨나요?
불안해지고 싶어서.
아하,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자, 정장 일로 오세요. 어쩌다 이런 컨셉을 하게 됐죠?
협박당했어요. 협박.
협박당했답니다. 선도부로 오세요.
무슨 협박이야.
선도입니다. 협박의 주동자가 <laughs> 나타났습니다.
협박 아님, 협박 아님, 협박 아님.
<laughs> 네. 자, 재빈이도 오세요. 재빈이 무슨 컨셉인가요?
저 인사이드 아웃 소심이요.
헉, 소심하지 않으신 걸로 아는데요.
소심해요.
<laughs> 이거는 제가 잘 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급식 먹으러 가고 있어요.
이상한. 유튜브 나와도 돼? 아, 편집 완성. 얼굴 나와도 돼?
노하노라.
죽을래? 나올래? 너 유튜브지? 응. 아니? 나올래?
어? 유튜브 나오니?
응.
유튜브에?
오늘 처음. 넌 근데 컨셉이 뭐야?
저요 백설공주.
근데 왜?
저요 희석이한테 넘겨줬어요. 지금 못 입겠어요. 이거 쓸래요?
어쩌는? 아니.
미친놈일 거야?
아.
하지마. Yeah. 너는 아무 말도 내게 하지마. 다신 하지마. 너 원래도 예쁘니까 화장하지마. 하지마. 스케줄 비워놨으니까 딴 데 가지마. 딴 데 가지마. I love you so much. 조금 뻔하지마. 하지마. 너는.
내가 73.
지금 1시간째 10%를 유지 중이야.
왜?
아까 국어 하기 전부터 10%였는데 점심시간 때 10%였어.
Wow, legendary.
Legendary. 얼굴 나와도 돼요? <laughs>
낮춰야 되겠다. 키가 너무 작아서.
나도
일로와, 니도 일로와. 이 거인들은 아니 내가 정상이야 사실.
아니 너
나는 소인국 가서 이제 정상이 될 거야. 어?
3시에 종치는데 그냥 갔다 올까?
응.
그때가 정치면가.
종치면가 이러네.
정치면 간다는 거 아니야?
아, 그럼 그냥 체육이 늦게 끝났다고 하고 한 5분에 출발해서 천천히 걸어가는 거야. 정모쌤 차인데 저거.
공.
아, 태연이 아빠 팬티 입고 온 거야, 뭐야? 아니, 야, 근데 얘네 남자가 둘밖에 없네. 서상도 서상도.
Qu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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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ay, mới gặp lần đầu mà mình quay quay.